우리 시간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말씀, 열왕기상 8장이고요. 9절에서 11절까지 말씀, 9절에서 11절 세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서 524쪽에 있는 열왕기상 8장 9절에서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9절입니다. 그 궤 안에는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크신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따라서 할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축복하는 마음으로 손을 뻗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하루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우리가 열왕기상 8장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8장의 표제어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8장 1절 제일 위에 보면은 언약궤를 성전으로, 성전 안으로 옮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어쩌면 핵심 되는 내용이 언약궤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예배를 드리러 가는 이때의 열왕기상 8장 말씀에 예배를 드리러 가는 제사장의 입장에 한번 되어보셔요. 제사장 입장이 돼가지고 야, 이제 앞에 성전이 건축이 되어 있고요. 이제 거기서 이제 성전을 봉헌하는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성전에 들어갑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안에 뭐가 있냐면 번제단이 있어요. 번제단이 있어가지고 딱 들어가면은 번제단에서 제물의 각을 뜨는 거예요. 제물을 잡고 각을 뜨고요. 이제 조금 앞으로 넘어가면은 물두멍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각을 씻고 손을 막 씻고 제물도 씻고 막 그런 행위를 합니다. 그리고 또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면은 이제 들어가서 왼쪽에 금촛대가 있어요. 금촛대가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하는 금촛대가 있고요. 금촛대의 바로 오른쪽에는 뭐가 있냐면 진설병이라고 있습니다. 떡이 있어요. 진설병 하면 여러분들 다윗이 도망다녔을 때에 먹었던 떡 아시죠? 진설병 12조각의 진설병이 있어요. 그 12덩이는 이스라엘 12지파를 상징하는 12덩이가 있습니다. 이제 금촛대가 있고 진설병이 있고 그 앞에를 지나갔으면 향이 피어져 있어요. 향이 피어져 있어가지고 향이 어떤 예수 하나님의 어떤 소중한 어떤 은혜의 향이 피어져 있는 향이 있고요. 그 안으로 들어가면은 휘장이 있습니다. 휘장하면 여러분들 떠올리시는 거 있겠죠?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휘장이 쫙 갈라졌던 그 휘장이 있고요. 그 휘장 안으로 들어가면은 지성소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성소에 무엇을 두어야 되느냐? 무엇을 둘까요? 거기에 이제 언약궤를 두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거기 오셔가지고 이제 예배를 받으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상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모든 것들, 뭐 여기다 뭘 놓고 저기다 뭘 놓고 여기다 이걸 놓고 하는 것들은 인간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알려주셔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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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거라 해서 모든 예배의 과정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지성소에는 언제 들어갈까요? 1년에 딱 한 번 들어갑니다. 한 번 들어가서 누가 들어가느냐? 대제사장이 이제 들어가요. 대제사장이 들어가서 모든 백성들의 죄를 대속하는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동안엔 그 모든 예배가 텐트에서 이루어졌어요. 텐트에서 이루어졌다라고 하면은 천장이 어떨 것 같아요? 텐트에서 그 모든 예배가 됐으면 하늘을 보면은 텐트가 막혀 있지 않기 때문에 성막에서는 하늘이 다 보이는 상황이에요. 근데 성전에서는 이제 하늘이 보이지 않겠죠. 막혀 있으니까. 이제 그런 이 모든 과정들을, 일련의 과정들을 이제 성전에서 이루기 위해서 성전으로 언약궤를 가지고 들어오는 그 일을 오늘은 열왕기상 드디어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그 과정을 한번 쭉 눈으로 한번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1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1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8장 1절 시작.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에게로 소집하니. 자, 이때 만약에 다윗이었다라고 한다면 이 과정에 한번 실수를 했겠지요. 여기는 이제 우리가 8장 1절 말씀에서 우리가 좀 밑줄을 그어둘 부분이 하나 있다라고 한다면은 다윗성 곧 시온에서 어떻게 옮겼냐면 메어 올리고자 하여. 메어 올리고자. 아마 다윗은 그랬을 거예요. 야, 너 나중에 솔로몬아 아들아, 나중에 예배드릴 때에 성전을 봉헌할 때에 언약궤를 옮길 때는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된다. 아마 신신당부를 했을 거예요. 왜? 한번 경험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 베레스 웃사 사건 기억을 하실 겁니다. 언약궤가 살짝 기우뚱했을 때에 그것을 잡았던 웃사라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치셨던 행위를 여러분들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8장 1절 말씀을 보면서 약간 메어 올리고자, 이 매다라는 말이 계속 나와요. 매다라는 말. 그러니까 다윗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매다. 그래서 3절 말씀도 보면은요. 3절 이렇게 나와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장들이 다 이르매 제사장들이 궤를 매니라. 거기도 메고 나오고요. 4절도 보세요. 4절 시작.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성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메고 올라가되. 이어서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다 계속 메고 올라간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이 일러주신 말씀대로 하는 거예요. 지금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욕심대로, 자기 생각대로 하는 거 하나도 없이 계속 하나님이 일러주신 그 정석대로, 율법대로 쭉 이 모든 과정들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요, 오늘 8장 말씀을 쭉 아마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조금 이상합니다. 조금 이상해요. 잘 나가다가 좀 이상한데? 뭐가 이상할까? 자, 다시 한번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 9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텐데요. 뭐가 이상한지 한번 보셔요. 9절 시작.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자, 뭐가 좀 이상할까요? 여러분들 뭐가 이상한 것 같아요? 뭐가 이상해요? 언약궤를 이제 드리는데 철저하게 율법대로 하는데 언약궤 안에 지금 뭐가 있다고 이야기 나와 있습니까? 돌판만 나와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많이 하신 분이라 언약궤 안에는 자동적으로 뭐가 들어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알고 있을 겁니다. 1번 돌판이 들어있겠죠? 또 하나 뭐가 들어있죠? 네, 뭐요? 만나가 들어있습니다. 항아리, 금 항아리 안에 있는 만나가 담겨 있어서 거기 있어요. 그 만나는 썩어요, 안 썩어요? 안 썩는 거예요. 원래 만나는 하루 지나면 썩는 건데 거기 있는 만나는 썩지 않아요. 하나 더 있죠. 뭐가 있죠? 아론의 지팡이가 있습니다. 아론의 지팡이는 그냥 지팡이가 아니에요. 막대기인데 막대기에 뭐가 나 있어요? 싹이 나 있어요. 살구 열매도 맺어 있고요. 신기한 막대기입니다. 자, 이상해요. 우리는 이 세 가지를 기억을 하고 있는데 오늘 언약궤에 이제 봉헌을 하고 올리는 이 예배 장면에서는 언약궤는 안에 뭐밖에 없다라고 나와 있냐면 돌판만 나와 있다라고 성경 말씀에는 기록이 되어 있어요. 성경이 잘못 기록된 거 아닙니다. 돌판만 있는 게 맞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여러분들? 왜 이렇게 됐을 것 같아요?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러나 많은 학자들이 추측컨대 사라졌어요. 누가 가져갔을까요? 누가 가져갔어요? 사람이 가져갔어요. 사람이 훔쳐간 거예요. 근데 이상해요. 사람이 훔쳐가면 좋은데 다 훔쳐가면 좋잖아요. 다 없어지면 그냥 가져갔나 보다 그냥 언약궤만 봉헌할 수도 있는 건데 이상하게 돌판만 남겨 있다라는 것이 신기한 거죠. 야, 여기 남아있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세 가지 아이템은요, 전부 어떤 것과 연관이 되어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역했을 때에 있었던 것입니다. 전부 다. 하나님과 관계가 좋았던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굉장히 소원해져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것을 잘 간직해라라고 주신 거란 말이죠. 자, 아론의 지팡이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의 대제사장의 권위에다가 도전을 한 적이 있어요. 야, 네가 뭔데 대제사장이야? 네가 뭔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네가 대제사장이야 하고 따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모이라고 그래가지고 각 지파별로 지팡이 다 가지고 오라고 그래요.
지팡이를 다 가지고 올라오라고 해서 아론의 권위를 확인시켜 주려고 법궤 앞에 두라고 하는데, 그 다음날 모세가 봤더니 아론의 지팡이에만 꽃이 피고 살구 열매가 맺혀 있어요. 하나님께서 뭘 말하는 거냐면, 아론을 내가 택했다. 너희들 까불지 마라. 아론한테 대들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신 게 아론의 지팡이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보세요. 지팡이가 있어요. 다른 지팡이 12지팡이가 있는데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나요. 그리고 열매가 맺혀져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무슨 마음이 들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와, 신기하다. 놀랍다라는 생각이 당연히 들겠지요. 자, 신기합니다. 두 번째, 만나. 만나는 뭐 설명이 필요 없죠. 신기해요, 안 신기해요? 안 썩어요, 이게. 그리고 이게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음식이 아니라 하늘의 음식이에요. 신기해요, 안 신기해요? 되게 신기하죠. 와, 신기하다. 근데 돌판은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들? 돌판이 딱 있어요. 신기해요, 안 신기해요? 여러분들이 믿음이 출중해서 신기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대단해서 신기한 건데, 딱 사람들이 봤을 때는 에이, 뭐 돌판이네. 그냥 돌조각이네. 가져가기 또 무거워, 또 이게. 가져가기가 어려워. 그래서 돌판은 그냥 두는 거예요, 사람들이. 나머지는 신기해서 가져가는 거죠. 자, 이 상황 속에서 이제 돌판만 남겨있는 거, 사람들이 봤을 때 신기하지 않으니까 아마 그냥 있는 거죠. 글쎄요, 그때 당시에도 뭐 수석하시는 분들, 돌을, 예쁜 돌을 구하시는 분들은 야, 예쁜 돌이다 하고 가져가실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돌판만 남겨둔 거죠, 사람들이. 근데 이 돌판은 무엇을 상징하는지 아시죠? 돌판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근데 우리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아니, 그래도 언약궤인데 다 있어야지. 있을 것 다 있어야지. 하나님께서 넣어두라고 한 것 다 있어야지. 이거 좀 부실한 거 아닌가? 언약궤 안에 돌판만 있으면 힘이 없는 거 아닐까? 이 언약궤에는 어떤 하나님의 상징하는 것들, 부족한 것, 하나님의 영광 없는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우리가 10절, 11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0절, 11절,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자, 이것은 이게 드리는 이 봉헌의 모든 예배를 주님이 받으신 거예요? 안 받으신 거예요? 받으신 거예요. 받으신 거예요. 언약궤 안에 만나가 없더라도, 언약궤 안에 지팡이가 없더라도 하나님은 임재하신다라는 거. 이게 뭘 말할까요? 언약궤 안에 뭐가 들어있다라고 해도, 뭐가 들어있지 않다라고 해도 하나님은 상관하지 않으시고 무엇을 받으신다? 예배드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받으신다라는 하나님의 결단과 결심이 들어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도 이 말씀을 잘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주인 삼는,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백성들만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늘 거기 계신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언약궤 안에 돌판은 뭐 중요해서 안 중요해서 언약궤 안에 있는 건가? 아니면 뭐 만나는 없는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신약 시대로 넘어오면은요, 이 돌판도 중요할까요? 중요하지 않을까요? 신약으로 넘어오면 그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왜? 구약의 말씀도 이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모두 깨져버렸기 때문에 언약궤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임재 사건은 지금 굉장히 큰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어떤 의미? 어떤 의미일까? 언약궤의 모든 것들이 없어지고 사라지고 하더라도 결국 우리에게는 그 모든 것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퉁쳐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곧 지팡이가 되시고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곧 돌판이 되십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곧 만나가 되실 수 있는 거예요. 그 예수님과 함께라면, 예수님과 함께 있다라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임재해 계신다라는 사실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9절 말씀 보면은 언약궤 안에 만나도 없고 지팡이도 없고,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문제가 됐다면, 그랬다면, 언약궤가 충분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영광이 지금 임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냐면 그 영광의 구름이 가득해서 제사장이 예배를 드릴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됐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언약궤를 하나님이 일러주신 방법으로 메어서 이동시키고 일러주신 규례와 방법대로 배치하고 하나님이 일러주신 방법대로 예배를 드렸더니 하나님이 임재하셨다. 자, 우리에게 적용을 시켜보십시오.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방식으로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될 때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 가운데 이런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하나만으로, 그 말씀을 따라가려고 하는 그 믿음 하나만으로도 하나님은 충분하다, 충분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보면서 신기한 거 기대합니다. 놀라운 거 기대합니다. 야, 하나님 믿으면 놀라운 거 보여줘야지, 기적을 보여줘야지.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 그런 놀라운 거 있지 않아도 우리의 삶이 기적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말씀만 올바르게 선포되고 그것을 잘 먹을 수 있다면, 그런 교회라면, 그런 우리들이라면 하나님은 그거 하나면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으세요. 우리가 그런 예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존귀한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존귀한 가정도 될 수 있고요. 존귀한 영혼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의지할 때, 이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 먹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말씀이 살아있고 그 말씀의 큰 능력이, 그 크신 능력이 그 말씀을 의지했더니 그 말씀으로 내가 변하고 내 가족이 변하고 우리 가정이 변화되는 그런 것들을 경험하는 우리, 그런 교회. 그래서 말씀을 증거하는 교회, 말씀을 놓치지 않는 교회, 말씀이 참 말씀이 되는 교회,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교회.
선물로 주신 오늘 하루의 삶이 그런 복된 하루의 삶, 예배가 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많은 것을 기대하고 생각하고 바랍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과연 우리에게 유익한지, 우리의 신앙이 자라는데 도움이 되는지 모르고 그냥 신기하고 좋으니까 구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의지해서 나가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성전에 입당하는 언약궤 안에는 돌판뿐이었다. 말씀뿐이었다. 다른 것 없었어도 하나님께서 임재하셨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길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쫓고 바라고 꿈꾸는 것 말씀이기를 소망합니다. 그 말씀 안에 담긴 하나님의 진심이기를 원하며 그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복음이 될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붙잡고 말씀대로 은혜 받고 말씀대로 주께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